はじめまして、시라오 에리と申します。
예술에 깃든 오컬트를 연구하는 오컬연 회장. 항상 커다란 마녀 모자를 쓰고 다니며 모든 것을 마법에 비유해 말하는 그녀.
夢という魔法は。
와일드헌트 예술학원 소속 시라오 에리. 에리의 나이는 열여섯 살, 신장 백오십팔 센티미터, 생일은 시월 삼십일일이다. 보면 오컬트에 관심이 많아 보이는데 취미 또한 보면 카드 전보기와 오컬트 서적 탐구인 것을 알 수 있다. 우리 선생님들을 마스터라고 부르며 마녀 모자 등 의상에서 전형적인 마녀를 떠올릴 수 있지만 에리가 지향하는 것은 마법사 내지는 점술가이다. 커다란 솥에 정체 모를 무언가를 끓여 만드는 음흉한 마녀의 이미지는 함께 출시된 같은 오컬트 연구회 소속의 카노에가 가져갔다. 보면 볼수록 활발한 성격인 것 같지만 이는 일종의 가면을 쓴 것일 뿐 실제 성격은 상당히 소심하고 부끄러움을 타는 편이며 작중 묘사로는 와일드헌트에 입학하면서 자신의 미술 실력을 재능이라고 여겼지만 다른 이들의 실력에 비하면 뭐 별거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위축되어 이 굴레에서 벗어날 방도가 없다며 실력을 키우기 위해 여러 방법을 찾다가 언젠가부터 오컬트에 빠지게 되었다고 한다. 이상할 정도로 모자 벗는 것을 싫어한다고 하는데 차라리 모자만 남겨두고 알몸이 되는 게 낫다고 할 정도라고. 전용 무기의 이름은 무려 아르카나 마법지팡이라고 한다. 이는 에리가 마법지팡이라고 주장하는 소총인데 뭐 끝에서 불꽃 나가는 건 똑같네. 카페 가구 모션을 보면 마법 포즈를 취하는 에리를 볼 수 있다. 귀엽다. 캐릭터 디자인은 과거 이천이십삼 년에 클라이언트 더미에서 발견된 더미 캐릭터인 유카리와 나오의 요소를 적당히 합친 것으로 추정된다. 마지막으로 음... 누굴 너무 닮은 것 같은데.